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포크댄스를 한번 배워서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친구분이 계셔도 되고요. 안 계신 분들은 혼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앞에 우리 친구나 다른 가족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시고 손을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발로 발꿈치, 뒤꿈치 앞, 그래서 heel, toe 가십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하나, 둘 이렇게 가시고요. 이제는 손뼉을 마주 치셔야 되는데 앞 사람이랑 세 번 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하나, 둘, 셋. 무릎 치시고 손뼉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해서 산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당기고 서로 마주보고 당기고 같이 손을 잡으시고 한 바퀴 돌아주시면 동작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살랑살랑대며 외면한 당신 내 품에 돌아와줘요. 산이 높아 내게 못 오시나 길이 멀어 못 오나. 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 꽃나비가 되어 날아가고파 그대 품에 안기고 싶어. 산들산들 부는 바람에 실어 내 사랑 전해주고파. 강이 깊어 내게 못 오시나 길이 멀어 못 오나. 야야야 나는 알아요 당신의 그 마음을. 꽃나비가 되어서 날아와줘요 내 사랑 꽃나비 사랑.
두 번째 포크댄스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같이 하셔도 되고요. 혼자서 가셔도 되겠습니다. 손을 잡고 앞으로 걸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뒤로도 해서 같이 걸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분이서 마주 보시고 아침바람 찬바람 할 때처럼 하나 둘 하나 둘 네 번을 마주쳐서 손뼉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고 한 사람은 손을 이렇게 잡고 서주시고요. 다른 한 분은 이 아래로 이렇게 돌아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같이 하트를 이렇게 사랑을 만들어 주시고 손을 흔드는 동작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